자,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다 라고 했잖아요. 여러분들 맞습니까? 자, 얘도 근과 계수를 이용할 건데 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잡지 마세요. 두 근의 관계를 줬잖아요. 맞죠? 네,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하지 말고 한 근을 이 알파라고 해. 또 다른 한 근을 삼 알파라고 하세요. 이렇게. 자, 만약에 두 근을 그냥 각각 알파 베타라고 하면 미지수 두 개를 잡는 거잖아. 그럼 계산이 어려워질 거라고. 심지어 문제가 안 풀릴 거예요. 그러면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. 한 근을 이 알파, 한 근을 삼 알파. 그럼 두 근의 합이 뭐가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? K 플러스 일이 되겠네. 맞습니까? 즉, 오 알파가 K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. 요런 식 하나. 자, 미지수는 알파 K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예요, 지금. 괜찮니, 얘들아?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. 자, 그럼 이 알파랑 삼 알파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? 육 알파 제곱이 되죠. 맞죠? 두, 이게 두 근의 곱입니다. 육 알파 제곱이 뭐가 됩니까? K가 됩니다. 이렇게. 안 돼, 안 돼. 눈 감지 말고. 졸지 마. 자, 여기까지 괜찮니, 얘들아? 자, 문제 뭐예요? 모든 실수 K 값에 뭘 구해달라 그랬어요? 곱을 구해달라고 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냐면 대입법 쓸 겁니다. 자, K 대신에 육 알파를 집어넣으면 알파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지. 맞지? 생각 잘해. 근데 알파 값의 곱을 구하는 거야? K 값의 곱을 구하는 거야? 어, 그러면 알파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드는 것보다는 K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드는 게 더 좋겠네. 맞습니까, 여러분들? 그래서 대입법을 쓸 건데, 자, 얘를 이 번식이라고 할게요. 아까는 이 번을 일 번에 대입한 거잖아요. 맞지? 자, 일 번을 이 번에 대입해줘, 여러분들. 일 번을 이 번에. 자, 무슨 말이냐? K를 오 알파 마이너스 일로 바꾸겠습니다. 괜찮니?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아, 미안해. 쏘리. 이게 아니고, 자, 이렇게 할게요. 자, 알파 대신에 오분의 K 플러스 일이라고 하세요. 괜찮습니까? 자, 이거를 알파 대신에 여기 싹 대입하는 거야. 자, 그럼 육 곱하기 오분의 K 플러스 일에 전체 제곱은 K다. 이런 식이 되죠. 맞죠? 자, 요거 정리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? 이십오분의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에다가 앞에다가 육 곱한 거 맞습니까? 여러분들 맞아요? 자, 마이너스 K 넘어오세요. 는 영 이렇게. 자, 정리합시다. 이십오분의 육의 K제곱 이렇게 될 거고. 어, 아이씨, 이것도 정리가 좀 빡세긴 하네. 자, 육을 위에다 곱해놓고 시작합시다. 이십오분의, 나 암산이 잘 안 돼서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십이 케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K는 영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, 여러분들? 괜찮아? 자, 장 깨려고 노력하세요. 자, 이십오분의 육의 K제곱 플러스 이십오분의 십이 케이 네 마이너스 K니까 여러분들 이십오분의 이십오 케이를 빼겠지, 맞지? 맞아? 자, 그럼 어떻게 되겠어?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십삼 케이. 괜찮니 얘들아? 네, 이렇게 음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상수항은 이십오분의 육은 영 이렇게 되겠네요. 여기까지 괜찮아요? 자, 양변에 이십오 곱하세요. 그럼 얘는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삼 케이 플러스 육은 영. 자, 문제 뭐냐? 자, 이 차 방정식 나왔습니다. 이거 풀 필요 없어요. 모든 실수 K 값에 뭐 구해달라 그랬어? 곱이죠. 맞죠? 그렇다는 얘기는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K 값의 곱을 구해달라고 했어. 그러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두 근의 곱을 구해달라고 한 거야. 자, 그러면 육분의 육이 되겠죠. 맞아요? 육분의 육은 일. 그래서 얘는 답이 일입니다. 알겠습니까, 여러분들? 육분의 육. 괜찮아?